안녕! 안녕하세요, 달콩이에요. 여러분들, 오늘은 겨울철 알아야 할 강아지 기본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도 겨울철에 특히 건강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실외 활동량이 줄어들어서 운동량도 부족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여러 질환에 노출되기가 쉽기 때문이에요. 개는 털이 있어서 춥지 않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개들도 추위를 탄다고 하네요. 개들은 몸을 부르르 떨어서 근육을 진동시킴으로써 열을 발생시켜 몸에 열을 내거나 털을 세워서 몸 주위에 공기층을 만들어 열의 발산을 막는 방식으로 추위에 대처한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나이가 많고 털이 짧으며 체구가 작은 개일수록 추위에 더욱 취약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강아지가 겨울철에 조심하고 주의해야 할 증상은 무엇이 있을까요? 달콩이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강아지 동상. 강아지의 몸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사지의 혈액을 자동으로 신체 중심으로 끌어당깁니다. 강아지의 발, 귀, 꼬리는 추우면 얼음 결정 조직이 형성되어 손상될 수 있다고 해요. 동상이 빨리 확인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강아지의 피부가 창백하거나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았는지 주의를 꼭 기울이는 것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주의해주세요. 강아지 저체온증. 강아지가 추운 곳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거나 추운 온도에 젖거나 강아지 건강이 좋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저체온증 증상으로는 떨거나 귀와 발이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저체온증이 진행되면서 우울증, 혼수 상태의 징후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 미리 몸을 따뜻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상태가 악화됨에 따라 근육이 뻣뻣해지고 가슴과 호흡 속도가 느려지면서 자극에 반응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심한 저체온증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체온증 꼭 겨울철에 확인 잘 해주세요.
실내견의 겨울. 개들은 사람과 함께 난방이 되는 집에서 함께 머물면서 대체로 추위에 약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이 되면 개도 감기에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려견이 감기에 걸렸을 때는 담요나 히터를 이용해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또한 감기를 예방하는 방법은 잦은 목욕을 피하는 것인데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액순환을 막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2주에 1회 정도 낮 시간대에 목욕을 시켜주시고 드라이기 등으로 꼼꼼히 꼼꼼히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산책할 때는 체온 유지를 위해 반려견용 외투나 옷을 입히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해요. 시중에는 반려견용 방한복은 물론 휴대할 수 있는 온열 매트까지 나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개는 주로 귀와 발을 통해 체온을 잃는데요. 때문에 추운 겨울에는 평소보다 산책 시간을 줄여서 야외의 찬 환경에 덜 노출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산책 후에는 작은 얼음 조각이나 제설제가 털이나 이 발바닥에 붙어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해요. 얼음은 동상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제설제를 핥아먹을 경우 구토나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산책 후에는 아이의 몸을 잘 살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실외견의 겨울! 마당과 옥상 등에 살고 있는 개들은 더욱 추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동물자유연대에서는 짧은 줄에 묶여서 밖에서 생활하는 개가 지속적으로 추위에 노출되면 생명을 위협하는 저체온증이나 동상의 위험은 물론 심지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비와 눈, 그리고 추위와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통풍과 보온이 잘 되고 방수 처리된 목재로 만들어진 집을 권해요. 또 바깥의 찬 공기가 쉽게 스며들지 않도록 비닐이나 플라스틱으로 된 가림막을 만들어주는 것도 추위를 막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야외에서 지내거나 활동량이 많은 개들은 여름보다 겨울에 많게는 25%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료를 더 주거나 고영양의 간식을 챙겨주는 것이 좋다고 해요.
개들은 추울 때 평소 먹는 물의 양보다 적게 마신다고 해요. 이는 비뇨기과 계통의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는 일반적으로 수분 섭취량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깨끗한 물을 공급하고 영하의 날씨에는 물이 얼었는지 얼지 않았는지 수시로 확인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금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